지난 12일 서울시 강남구 신사동 신사공원. 금발의 한 외국인 여성이 사람들이 지나다니는 공원 한가운데 바지를 벗고 누워 있습니다. 어딘가 불편한지 몸을 비틀며 다리를 가만두지 못하네요. 주위에 있던 한국인들은 경악하며 그녀를 촬영하고 있습니다. 그녀의 소리가 공원 내 전체에 울려 퍼지면서 몰려드는 한국인도 늘어나고 있습니다. 공공장소에서 대놓고 이상한 행위를 저지르는 그녀는 멈출 생각이 없어 보입니다. 그때 한국인 남성이 나타나면서 외국인 여자 앞에서 옷을 벗으며 주위에 있는 한국인들에게 무언가를 외치는데요. 그걸 듣던 한국인들은 두려움에 떨며 촬영을 멈추고 도망가기 시작합니다. 과연 한국에 방문한 외국인 여성은 강남구 신사공원에서 무슨 끔찍한 일을 겪었던 걸까요?
안녕하세요. 저는 스웨덴 칼스타드 스칸딕 레스토랑에서 웨이터로 일하고 있는 카린이라고 합니다. 저에게는 남들에게 말하지 못할 병이 있는데요. 14살 때부터 생식기에 말로 표현하기 힘든 이상한 느낌이 들기 시작했습니다. 아침에 눈 뜨면 그 부분이 갑자기 튀어오르는 느낌이 들었거든요. 침대에서 일어나기 전 그 느낌이 너무나 고통스러워서 발가락을 꼼지락대며 뒤척이다가 비로소 일어나야 하는 생활을 벌써 10년째 하고 있습니다. 15살이 되어서야 제게 왜 이런 증상이 생겼는지 알아보았습니다. 이러한 증상을 지속성 흥분 장애라더군요. 이는 희귀 질환으로 큰 자극이나 욕구가 없어도 원치 않은 때에 시도 때도 없이 흥분을 느끼는 질환입니다. 저와 비슷한 증상을 보이는 사람들 이야기가 해외 토픽에 가끔 올라오더라고요. 그 기사들을 다 읽었을 땐 충격이 컸습니다. 우리는 하루에 90번의 고통을 짧게는 30분, 길면 하루가 넘어가게 겪고 있는데 사람들의 반응은
남자친구가 좋아하겠네. 이건 다른 사람에 비하면 큰 고민거리는 아니지.
여자들 대부분이 느껴본 적이 없다고 하는데 님들은 복받은 거 아닌가요?
이렇게 남의 고통을 대수롭지 않게 여기고 있었습니다. 이 질병은 전혀 축복받을 병이 아니었어요. 원하지도 않을 때 남들이 보는 앞에서도 반응이 오면 화장실로 달려가야 했거든요. 남들과 똑같은 일상을 보낼 수 없다는 말입니다. 고등학생 땐 성 정체성의 혼란까지 오기도 했죠. 남자인 친구들과 있어도 여자인 친구들과 있어도 항상 반응이 왔으니까요. 무언가 찌릿찌릿하고 당장 풀어주지 않으면 정신이 아득해질 때도 있었습니다. 수업 시간에 참아야 하는 게 너무 힘들었어요. 다리를 꼬아서 힘을 준 채로 약 1시간을 버텨야 했거든요. 처음에는 이 정도로 해결됐지만 시간이 지날수록 더 큰 자극이 필요했습니다. 결국 고등학교 중퇴를 해야 했고 정신과에 다니면서 약물 복용과 치료를 받아야 했습니다. 20살 때는 이런 제 모습이 싫어서 스스로 목숨을 끊으려고 여러 번 시도했었습니다. 정신과에서 준 약을 과다 복용했다가 거품 물고 쓰러진 적이 있었는데요. 부모님이 저를 발견해서 바로 병원에 실려가 목숨을 건질 수 있었습니다. 부모님은 제 앞에서는 무한한 공감과 위로를 해주셨는데요. 뒤에서는 제가 또 극단적인 선택을 할까봐 걱정스러운 마음으로 전전긍긍하고 있었습니다.
그 모습을 보고 정신을 차려야겠다고 마음먹었어요. 부모님이 그렇게까지 우는 모습은 처음 봤거든요. 저도 부모님이 힘들어하시는 건 바라지 않았기 때문에 대학 진학을 목표로 공부하기 시작했습니다. 집에서 공부하니까 반응이 와도 바로바로 풀어줄 수 있어서 그나마 집중할 수 있었습니다. 그렇게 저는 1년 만에 칼스타드 대학교에 입학하게 되었습니다. 대학에 다니면서 우울증은 극복할 수 있었어요. 초중고 때와는 다르게 강의 시간도 짧아서 친구들 앞에서 사고칠 일은 없겠다고 생각했습니다. 또 한참 연애에 관심이 많을 나이잖아요. 친구들과 어울리면서 자연스럽게 남자친구도 사귀게 되었는데 그때 만났던 남자친구는 일본인이었어요. 이름은 쇼오타였습니다. 저는 사랑하는 사이라면 전부 공유하고 다 이해해줄 수 있다고 믿었어요. 그래서 그에게 제 병에 대해 말을 꺼냈습니다. 쇼오타는 처음 제 말을 들었을 땐 조금 당황해하는 느낌이었습니다. 그래도 그와 오래 연인 사이를 유지하고 싶었기에 이게 무슨 질병이고 증세가 어떤지 전부 알려주었습니다. 제 말이 다 끝났는데도 그는 아무런 말이 없었습니다. 온갖 불안감에 휩싸여 있는데 쇼오타가 제 손을 꼭 잡길래 놀랐어요. 그는 가족 외에 제 말을 믿어주고 전부 받아준 유일한 사람이었습니다. 세상엔 이런 따뜻한 사람도 있다는 걸 그를 통해서 깨달았죠. 쇼오타는 사람들 앞에서 말도 잘하고 예의도 발랐습니다. 그의 그런 점이 마음에 들었어요. 어느새 쇼오타와 만난 지 한 달이 넘어가던 시점이었습니다. 그와 자취방에서 술을 마시다가 그대로 취해버린 건지 눈을 뜨니까 그는 이미 집에 돌아가고 없었습니다. 언제 갔는지 잘 들어갔는지 걱정되는 마음에 연락했는데요. 몇 시간이 지나도 답장이 없더라고요. 전화를 걸어도 받지 않자 조금 불안한 마음이 들었습니다. 그때 무리에 어울려 놀던 친구가 동영상 하나를 보내주면서 제가 아니냐고 묻더군요. 익명 계정으로 온라인에 올라온 영상인데 그 영상을 눌러보고는 핸드폰을 떨어뜨리고 말았습니다. 친구가 보내준 영상 속 여자는 제가 맞았어요. 배경도 제 자취방이었죠. 핸드폰 화면 속에 있는 저는 술에 잔뜩 취한 채 소리를 지르고 있었습니다. 그때 다른 친구들에게도 연락이 오는 소리에 핸드폰을 집어 던져버렸어요. 믿었던 사람에게 배신당한 기분은 이루 말로 표현할 수 없었습니다. 이 영상을 올릴 사람은 어제 저와 함께 술을 마셨던 쇼오타뿐이었죠. 계속 전화를 걸어도 연락이 안 되는 게 수상했습니다. 그 영상은 친구들뿐만 아니라 얼굴도 모르는 학교 학생들 사이에 퍼지면서 학교에 다닐 수 없게 되었습니다. 부모님을 위해서 졸업까지 하고 싶었지만 정신력이 약한 저에게는 불가능한 일이었어요. 쇼오타에게 받은 커다란 배신감에 결국 대학교를 자퇴하고 집 밖으로 나가지 않았습니다. 우울증이 도지고 공황장애까지 왔었거든요.
이런 와중에도 거기에 반응이 오는 제가 끔찍했습니다. 참아보려고 하면 할수록 고통만 커질 뿐이었죠. 제 현실을 직시하자 눈물만 흐를 뿐이었습니다. 결국 부모님까지 이 사실을 알게 되었어요. 부모님은 극대노하시면서 쇼타를 바로 고소했습니다. 정신적 피해 보상도 청구했죠. 그가 올린 영상은 삭제됐지만 이미 퍼질 대로 퍼진 영상을 전부 삭제할 순 없었습니다. 불법 사이트에 올라갔다면 더 막을 방법이 없다더라고요. 저는 경찰의 말에 그대로 주저앉아 펑펑 울었습니다. 제 인생이 완전히 끝났다고 생각했으니까요. 부모님은 밥도 안 먹고 누워서 울기만 하는 저를 걱정했습니다. 하지만 저는 부모님조차 믿을 수 없는 지경에 달아 있었습니다. 정신병은 날이 갈수록 심해졌고 매일 밤 불법 사이트를 뒤지며 제 영상이 올라왔는지 확인까지 했어요. 부모님은 미쳐가는 저를 보고 특단의 조치를 취했습니다. 아예 다른 나라로 이사하길 결정하셨죠. 차라리 저도 그게 나았습니다. 아는 사람이 많은 칼스타드에서는 죽는 한이 있더라도 집 밖을 나갈 수 없을 것 같았거든요. 저는 부모님을 따라 조부모님이 지내고 있다는 노르웨이로 떠났습니다. 조부모님이 사는 도시는 노르웨이 크리스티안산이었어요. 이곳은 여름 분위기가 물씬 나는 도시더군요. 거대한 놀이공원과 유원지 같은 가족 단위 관광지로 유명하다고 했습니다. 물론 저에게는 전혀 해당 사항 없는 분위기였어요. 부모님이 조부모님께 제 증상을 말했는지 가자마자 저를 안아주시며 반겨주시더라고요. 오랜만에 만나서 반갑긴 했지만 제 마음이 편해지는 건 아니었습니다. 여전히 괴롭고 힘들고 죽고 싶었죠. 일주일을 집에만 있다가 거실이 조용하기에 방 밖으로 나왔는데요. 방문에 쪽지가 붙어 있길래 보니까 저녁에 제가 좋아하는 바베큐를 해주겠다며 마트에 다녀온다고 적혀 있더군요. 저는 아침에 점심까지 안 먹어서 당장 배가 고팠습니다. 냉장고를 열었더니 초록색 풀만 가득하길래 외출을 하기로 마음먹었어요. 이날은 아침부터 증상이 없어서 괜찮겠다는 섣부른 생각에 집을 나섰습니다. 길을 걸으면서 줄지어 있는 식당들을 보고 무얼 먹을지 고민하고 있었습니다. 그 순간 갑자기 그곳이 아려오면서 부풀어 오르는 느낌이 강하게 들었어요. 집으로 돌아가려고 했지만 때를 놓치고 말았죠. 눈앞에 보이는 표지판 기둥에 마구 비벼대기 시작했습니다. 금방 끝날 것 같으면서도 가라앉지 않더군요. 점점 이성을 잃고 있었어요. 주위엔 사람들이 몰려들고 저를 이상하게 보거나 핸드폰으로 영상을 찍어도 멈출 수가 없었습니다. 식당가 앞이라서 식당 주인들이 나와 영업에 방해가 되니 딴 데 가서 해결하라며 화를 내기도 했죠. 그렇게 한 시간이 지나고 겨우 진정할 수 있었습니다. 동물원의 원숭이가 된 기분을 또다시 느끼면서 집으로 도망쳤습니다. 조부모님과 부모님이 이 사실을 이웃 주민에게 듣고 알게 되면서 저는 수치심에 더 가족들 얼굴을 볼 낯이 없었어요. 특히 이 동네에서 계속 살아야 하는 조부모님께 너무나도 죄송했습니다. 조부모님 집에서 한 달도 못 살고 다시 나라를 옮겨야 했습니다. 이 이후로 몇 차례나 다른 나라를 옮겨 다니면서 치료를 받았지만 나아지지 않았어요.
나름 선진국이라고 하는 나라에 있는 병원들이었는데 병 진단만 해줄 뿐 치료법이 없다며 시도도 해보지 않고 포기하더라고요. 부모님도 서서히 지쳐가는 게 눈에 보였습니다. 차라리 부모님도 저를 포기하고 멀리 떠나길 바라는 마음까지 들더군요. 가족이 없더라면 헛된 희망은 품지 않았을 테니까요. 그러던 어느 날 부모님이 제게 놀라운 사실 하나를 알려주었습니다. 저와 같은 질병을 앓고 있는 환자가 치료받고 나았다는 후기글을 봤다는 거예요. 수십 군데의 병원에서도 치료법이 없다고 했는데 거짓 기사가 아니냐며 믿지 않았습니다. 제 말에 부모님은
카린, 우리는 널 포기하지 않아. 분명 이 세상 어딘가에는 네 병을 낫게 할 방법이 있을 거라고 생각해.
아빠도 그렇단다. 살아온 날보다 앞으로 살아갈 날이 더 많이 남았잖니? 우리 끝까지 해보고 그래도 안 되면 그때 다시 생각해보자. 그래도 늦지 않아.
이렇게 이번 치료에 강한 확신을 보이고 있었습니다. 여기까지 들었을 땐 저도 한번 해보자는 생각이었는데 그 나라가 한국이라는 말에 마음이 팍 식어버렸습니다. 쇼타에게 당한 일만 떠올리면 아직도 치가 떨리는데 어떻게 제게 한국에 가자는 말을 쉽게 할 수 있는지 부모님이 믿고 싫었습니다. 웬만하면 부모님은 제게 다 져주곤 했는데 이날은 달랐어요. 제가 가지 않겠다고 해도 억지로 데려가서 치료받게 하겠다는 으름장을 놓았습니다. 아픈 자녀가 나을 수만 있다면 무슨 일이든 하는 게 부모 마음이라면서요. 저는 부모님에게 강제로 이끌려서 한국에 가게 되었습니다. 반은 강제고 반은 제 의지였어요. 한편으로는 저도 이 질병을 얼른 떨쳐버리고 싶었으니까요. 일본 이웃 나라라는 한국이 얼마나 대단한진 모르겠지만 부모님과 더는 나쁘게 지내고 싶지도 않았습니다. 부모님이 벌써 예약했다는 서울 강남구 신사동에 있는 병원으로 갔는데요. 건물 앞에 도착했을 때 당황해서 발이 떨어지지 않았어요. 간판에는 성의학 클리닉, 연구소라고 되어 있었거든요. 병원이 아닌 연구소라니 도대체 부모님은 저를 어떻게 생각하기에 연구소로 데리고 온 건지 겁이 났습니다. 제 질병에 대해서 제대로 알고 있긴 한 건지 의문도 들었죠. 산부인과가 아니라 왜 이런 이상한 곳에 왔냐고 하자 부모님은 들어가 보면 알게 된다며 저를 설득했는데요. 연구소라고 하니까 괜히 실험당할 것 같은 느낌에 부모님을 뿌리치고 도망치려 했어요. 부모님은 양쪽에서 저를 붙잡고 건물 안으로 끌고 들어갔습니다. 여기까지 어떻게 왔는데 입구에서 포기하고 돌아갈 순 없다면서요. 내부로 들어왔을 땐 일반 병원과 똑같이 되어 있어서 살짝 불안감이 줄어들었습니다. 제 차례가 되고 진료실에 들어갔는데요. 의사 선생님께선 제 질병 이름을 듣자마자 백날 산부인과에 간다고 해도 해결할 수 없는 질병이라고 하더군요. 이런 말을 해주는 곳은 처음이라 혼란스러웠습니다. 다른 병원들과 다르긴 했지만 믿을 만한 정보인지는 알 수 없잖아요. 의사 선생님은 제가 겪고 있는 질병을 치료하기 위해서는 정상적인 혈류 유입이 필수라고 했습니다.
여기까지만 들었을 땐 솔직히 혹하긴 했어요. 진짜 나아질 수 있다는 희망이 생기고 있었거든요. 그런데 주름살을 없애기 위해 쓰이는 보톡스가 치료에 도움된다는 말에 희망은 사라지고 말았습니다. 보톡스를 주입해서 신경의 활동을 막을 수 있대요. 보톡스가 흥분된 신경을 둔화시키기 때문이라는데요. 심지어 이런 내용의 연구 결과가 있다더라고요. 보톡스를 맞고 증세가 나아졌다는 연구 결과 말입니다. 기가 막혔습니다. 저더러 이딴 거짓말을 믿고 한국 의사에게 제 몸을 맡기라는 부모님에게도 화가 났어요. 선진국에서도 못 고친 질병을 대학 병원도 아닌 이상한 연구소에서 치료할 수 있다는 게 도무지 믿기지 않았습니다. 저는 진료실을 뛰쳐나가 아예 연구소 밖까지 쉬지 않고 달렸습니다. 뒤에서 부모님이 부르는 소리가 들렸지만 멈추지 않았어요. 부모님이 저를 하나의 실험체로 생각했다는 사실이 소름 끼쳤거든요. 근처에 신사공원이 있어서 공원을 걸으며 엉엉 울었습니다. 사람들이 쳐다보아도 신경 쓰지 않았어요. 어차피 저는 여기서 살 사람이 아니었으니까요. 그때 앞에서 걸어오던 사람과 부딪혀 넘어졌는데요. 상대방의 가방이 하필이면 제 그곳에 부딪힌 겁니다. 엉덩방아까지 찧으면서 충격이 가해져 엄청난 자극에 정신을 차릴 수가 없었어요. 다리를 꼬아대고 몸을 비틀면서 심호흡을 크게 하려고 노력했습니다. 더는 공공장소에서 문란을 일으키고 싶지 않았거든요. 하지만 이런 제 이성과 달리 몸속에서는 열이 오르기 시작했습니다. 빨리 풀어주지 않으면 조부모님 동네에서 겪었던 사고가 똑같이 터질 게 분명했습니다. 입술을 꽉 깨물고 눈물을 흘리며 눈을 질끈 감고 혼자 달래주고 있었습니다. 대략 30분 정도 지났을까요? 다행히 빨리 가라앉은 증상에 안도하며 온몸에 힘이 쭉 빠져버렸습니다. 공원 바닥에 드러누워서 일어나지도 못하고 있었죠. 여기가 한국 길거리라는 사실을 인지하자마자 주위를 둘러보았습니다. 분명 또 많은 사람들이 저를 핸드폰으로 촬영하고 있다는 생각에 손발이 벌벌 떨려왔어요. 하지만 제 예상과 달리 주위엔 먼지 한 톨도 없을 만큼 아무도 보이지 않았습니다. 분명 내지르는 소리가 공원 전체를 울렸을 텐데 그 누구도 저에게 관심을 안 가졌다는 게 이상하더군요. 그제야 느껴지는 몸에 덮인 코트를 보고 이건 또 무엇인지 누가 두고 간 건지 주위를 두리번거렸습니다. 곧 한 남자가 다가오더니 저를 일으켜 주더라고요. 긴장하며 누구냐고 묻자 강남소방서에서 근무하는 현직 소방관인 김진호라며 자신을 소개했습니다. 그는 약속 장소로 지나가던 길에 신사공원 안에서 들리는 비명에 달려왔다더군요. 바닥에 쓰러져 몸을 비틀고 이상한 행위를 하는 저를 도와준 사람이었습니다. 주위에 사람이 몰려 있었는데 사람들에게 양해를 구하고 제 근처로 오지 못하게 했다고 했어요. 혹시 제가 정신을 차렸을 때 놀라지 않길 바라는 마음에서 한 행동이라고 했습니다. 그리고 저에게 겉옷을 덮어준 뒤 조금 떨어진 곳에서 제 목소리가 안 들릴 때까지 기다리고 있었다고 했습니다. 그의 배려 깊은 대처에 눈물이 왈칵 쏟아졌어요.
어느 나라를 가도 저를 미친 사람 취급하기 마련이었는데 뜻밖의 나라에서 제 고충을 알아주는 이를 만나 감격스러웠습니다. 이런 사람을 만난 건 처음이었습니다. 진심으로 저를 이해해주고 공감해주고 위로해준 사람이잖아요. 저는 그에게 잠깐 시간이 되냐고 물었고 제가 겪고 있는 지속성 흥분 장애에 대해 솔직하게 털어놓았습니다. 14살 때부터 발병해서 10년이 넘는 지금까지 사람들에게 원숭이 취급을 받으며 살아온 일대기까지 전부 얘기했죠. 그는 제 이야기를 중간에 끊지 않고 가벼운 리액션만 하면서 열심히 귀 기울여 주었어요. 마지막으로 진심으로 감사하다는 말을 전하며 이야기를 마쳤는데요. 제 인생사를 모두 들은 그는
죽을 병도 고칠 수 있는 게 한국이에요. 한국 의료 기술 생각보다 믿을 만하거든요. 꼭 치료받고 행복해졌으면 좋겠어요. 당신이 당신을 소중히 해야 다른 사람도 당신을 소중히 대할 테니까요.
이렇게 말하고 약속 시간이 다 되었다며 먼저 자리에서 일어났습니다. 그 용기에 힘 얻어 다시 연구소로 돌아가 치료를 받기로 결심했습니다. 저는 한국에 있는 6개월 동안 그 클리닉에 방문해서 치료받았습니다. 놀랍게도 고통스러운 증상의 횟수와 정도가 나아지는 게 느껴지더라고요. 신기하면서도 이게 나아질 수 있는 병이었다는 사실에 기뻤습니다. 부모님께서도 웃는 날이 많아진 저를 보면서 드디어 제가 살 나라가 생겼다며 감격에 눈물을 흘리셨죠. 그리고 또 놀라웠던 건 제가 공원에서 흥분을 참지 못하고 했던 행동이 그 어디에서도 논란되지 않았다는 사실입니다. 저는 제가 나을 수 있게 도와준 진호를 찾아서 강남소방서를 찾아갔습니다. 진호는 밝아진 저를 보고 다행이라며 반갑게 맞아주었고 그제야 그에게 깨끗하게 세탁한 겉옷을 돌려줄 수 있었어요. 한국에 지내면서 지속성 흥분 장애에 관해 조금 더 알아보았는데요. 제 생각보다 이 질병을 앓는 사람이 많더라고요. 그들이 얼마나 고통스럽고 괴로울지 누구보다 잘 알기 때문에 그들에게 조금이나마 도움이 되고 싶었습니다. 제 이야기가 널리 널리 퍼져서 저와 같은 질병을 앓는 사람들이 삶을 포기하지 않고 희망이 있다는 걸 알게 되었으면 좋겠어요. 수백 수천 번이나 삶을 포기하려 했던 저도 이제는 잘 살고 있으니 그들도 꼭 역경을 딛고 일어나길 바라봅니다.